이번에는 그래픽카드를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를 먼저 뜯고요. 지금 처음 뜯는 건데요. 그래픽카드를 열면 그래픽카드 나오죠. 지금 이 그래픽카드 장착할 겁니다. 그래픽카드 멋있게 생겼네요. 네. 이 그래픽카드 장착할 건데, 네, 지금 이 부분 장착할 건데요. 네, 지금 장착하기 전에 지금 맨 위에다가 이 부분에 장착할 겁니다. 지금 빨간 슬롯 이 부분에 장착할 건데요. 이 부분은 지금 그래픽카드 슬롯이 뒤를 보면은 네, 두 칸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 볼트 구멍이 지금 이렇게 보면 두 개가 꽂아져 됐죠. 슬롯을 두 개를 먹는다는 건데요. 이 뒤쪽 부분에 있는 이 두 개를 열어줘야 됩니다. 이게 막혀 있으면 뒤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뒷부분을 밀었다가 다시 이쪽으로 밀었다가 이렇게 밀었다가 이쪽으로 밀면 떨어집니다. 슬롯이. 네, 이렇게 슬롯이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죠. 아래쪽 부분도 똑같이 밀어서 미는 걸 반복을 하면 네, 떨어집니다. 근데 밀 때 메인보드가 손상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래픽카드를 꼭 달아야 된다면 케이스를 메인보드 조립하기 전에 미리 슬롯을 빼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지금 뺐고요. 이제 그래픽카드를 이 윗부분에 장착할 겁니다. 선이 걸리지 않도록 안으로 집어넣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빨간 슬롯, 이 안쪽에 이 부분과 지금 그래픽카드의 슬롯이 정확히 맞는지를 확인하고 밀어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지금 장착이 반쯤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이 부분을 볼트를 고정시켜서 이제 그래픽카드가 지금 밑으로 처지죠. 네, 제대로 고정 안 되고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 부분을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맞는 볼트를 찾아서 여기는 좀 굵은 볼트가 사용이 될 겁니다. 지금 이 볼트를 고정을 해보죠. 그래픽카드 살짝 들어서 구멍을 맞춰서 고정해 줍니다. 네, 이 부분 좀 더 가까이서 보죠. 네, 지금 볼트 하나가 이미 고정이 되었고요. 이 부분에 고정이 되었고 하나 더 고정을 할 겁니다. 네, 하나만 고정해도 상관없긴 한데 좀 더 확실하게 제대로 고정하기 위해서 하나 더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하면 이제 그래픽카드가 흔들리지 않겠죠. 네, 그래픽카드 이렇게 장착하고 나서 지금 다 끝난 게 아니라 이제 그래픽카드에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래픽카드 꽤 기네요. 네, 봤을 때 그래픽카드 전원은 6핀, 6핀, 그러니까 6 플러스 2핀이나 아니면 6핀이 사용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6 플러스 2핀입니다. 지금 보시면 네, 지금 이렇게 8핀처럼 보이는데요. 핀이 8개죠. 8핀처럼 보이는데 사실 이걸 빼보면 6핀, 2핀 해서 6 플러스 2핀입니다. 이게 그래픽카드 전용으로 나와 있는 단자고요. 네, 그래서 근데 이 그래픽카드는 6핀만 두 개가 사용됩니다. 지금 자세히 보시면 네, 지금 6핀이 두 개가 있죠. 이 부분에 보면 네, 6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8핀이죠. 이렇게 보면 네, 그래서 한쪽에 뺍니다. 이렇게 한쪽을 빼시고요. 이걸 연결해 줍니다. 고급형 그래픽카드들 보면은 6핀이 아니라 8핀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8핀 상태로 연결해 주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6핀처럼 두 개 돼 있으면은 6핀만 두 개 연결해 주면 됩니다. 지금 두 개인데 두 개 중에 한 개만 연결하면 안 되냐고 묻는 분도 있는데 두 개 다 반드시 연결해야 제대로 켜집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아래 부분에 보면 이렇게 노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도 보면 이쪽 노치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꽂는 게 아니라 뒤집어서 이렇게 꽂아야 됩니다. 꽂아보도록 하죠. 네. 제대로 안 들어갔는데 다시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옆에 꽂아보죠. 뭔가 걸리는데, 네, 이게 제대로 들어갔네요. 그리고 이쪽에 하나 더 여분 있는데 하나 더 빼시고 이 부분도 똑같이 연결해줍니다. 네, 두 개 지금 제대로 연결됐는데 이렇게 하면 지금 그래픽카드에 6핀 전원 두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그래픽카드가 제대로 켜지게 되고요. 이렇게 하면 지금 그래픽카드가 전원이 연결됐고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지금 잘 보시면, 네, 지금 케이스 뒤쪽 부분입니다. 여기 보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그래픽카드 연결해서 지금 나온 단자들입니다. 네, 슬롯들이 보이죠? 여기도 보면 HDMI 단자가 있고 DVI 단자도 있는데요. 근데 메인보드 부분에도 지금 단자가 또 있습니다. 네, 보시면 메인보드에도 DVI가 있고 그 다음에 전원 HDMI가 단자 두 개가 있는데요. 근데 지금 왜 이렇게 확인하느냐, 이 윗부분에 있는 부분은 메인보드에서 지금 내장 그래픽카드가 있을 때 연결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래픽카드 별도 연결했기 때문에 모니터를 연결할 때 이 부분 연결해야 됩니다. 네, 실제로 가끔 있는 경우인데요. 그래픽카드 이렇게 장착을 해놓고 실제로 모니터를 위에다 연결하는 경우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니터가 제대로 안 켜집니다. 그러니까 만약 그래픽카드를 달았다면은 이 아래쪽 부분에 반드시 이렇게 모니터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해야 됩니다. 그래야 켜집니다. 일단 그래픽카드 장착이 완료가 됐습니다.